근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요? 여기서 잡아서 올라가서 팔았는데 더 올라가는 줄 알고 여기서 다시 잡잖아요. 밑으로 떨어진다. 손절. 다시 상승. 그러니까 이게 반복이잖아요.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찔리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트레이더 송입니다. 자, 비트코인이 드디어 이 38K를 찍었습니다. 찍고 내려와서 지금 37K 중반대 위치하고 있는데, 뭐 눌리는 건 당연한 거고 바로바로 이런 식으로 올라가진 않을 거 아니에요. 오히려 계속해서 급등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의미 없는 겁니다. 눌림없이 계속해서 간다면은 반등 없이 쏟겠다는 거니까 오히려 이런 식으로 천천히 올라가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38K를 뚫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의미 있는 건데 2022년 5월 이후로 처음 38K를 돌파를 했던 거거든요. 이 38K를 뚫었기 때문에 이제 말이 달라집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 한번 해볼 거고, 자, 전 이번 불장이 100K, 200K까지 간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죠? 이번 불장은 21년도 때 불장이랑은 느낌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2015년, 16년도, 17년도 이 사이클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거든요. 왜냐하면 마운트곡스 터지고 뭐 FTX 터지고 뭐 그런 모습들이 지금 현재와 굉장히 비슷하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실제로 이제 이 10월 달에 모인 에너지가 바로 풀리는 게 아니라 11월, 12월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왜냐하면 2015년도를 보게 되면은 이 모였던 에너지가 그 뒤로 11월, 12월까지 이렇게 연속으로 움직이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이런 모멘텀이 현재까지 계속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뭐 좌우짱펑이 사임을 하고 다양한 변수들이 있었지만 좀 더 크게 본다고 하면은 이 에너지가 아직까지 남아서 위로 밀고 올라가고 있는 그런 분위기다라는 걸 말씀드리면서, 자, 현재 지금 비트코인 38K를 딱 찍고 지금 눌리고 있습니다. 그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2022년 5월달 이후로 38K를 돌파를 했는데, 이때가 루나 사태가 터진 날이에요, 여러분. 루나 사태. 루나가 터지고 하락장이 가속화된 이후로 처음으로 지금 38K 간 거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 있는 구간입니다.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고 이 자본 시장이 중요한 구간을 돌파를 했다는 게 장이 반전이 일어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자, 실제로 최근에 우리가 보면은 왜 장이 반전됐다라고 말씀드리냐면은, 최근에 우리가 8월 16일, 17일 날 비트코인이 10% 정도가 빠졌었잖아요. 그때 뭐 헝다 파산 이슈, 그리고 FOMC 발표하면서 금리 추가 인상하겠다, 좀 세게 강력하게 얘기했잖아요. 여러 가지 이런 부분들이 겹치면서 10% 이상 이렇게 빠졌었습니다. 그죠? 근데 지금 이때가 뭐예요, 여러분들? 현물 ETF 승인됐다는 가짜 찌라시 뉴스 때문에 이렇게 급등을 한번 했었잖아요. 이날 이 하락분을 한 방에 흡수를 했습니다. 여기 있던 물량들을 한 번에 정리가 됐다. 그러면서 어떻게 됐어요? 들고 계속 상승했죠. 자, 이런 부분들을 얘기해주는 유튜버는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저는 실전 매매를 하는 트레이더잖아요. 이 트레이딩 할 때 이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거든요. 이렇게 돼버리는 순간 장은 반전됐다 라고 생각하면 되고 무조건 여기는 롱 타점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때 엄청나게 수익을 많이 봤었거든요. 왜냐면 매물대가 사라졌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위로 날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그림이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고, 지금 현재도 마찬가지다. 오늘 좀 트레이딩적인 부분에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쭉 당겨 보면은, 자, 루나 사태가 터졌을 때가 이때잖아요. 그죠? 이때인데 지금 이 구간을 정확하게 돌파를 했습니다. 네, 그러면 이 밑에 매물대들을 이제 다 흡수를 했기 때문에 남아있는 건 여기밖에 없거든요. 이 구간들. 사실 위로는 더 뚫려 있기 때문에 위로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게 바로 장이 반전됐다라는 소리거든요. 이미 이때부터 반전이 됐지만 그 위에 더 중요한 이 루나 사태 폭락이 나왔을 이 시점을 지금 깨버렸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위로 상승해줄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리고 차트적으로만 봐도 지금 이런 식으로 채널을 그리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 채널이 깨지지 않는 이상 이거는 상승으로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계속해서 이어서 보면은 long-term holder들인데 long-term holder들이 얼마나 지속되고 있는지 나타내주는 그런 지표인데 지금 이 개미들이 똑똑해져서 팔지를 않아요. 네, 팔지 않고 계속해서 들고 있다. 더 상승해줄 거라는 걸 아는 거죠, 개미들도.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확인해야 될 거는 뭐냐면, 자, 이때 올라가면서 점점 숏을 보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죠? 근데 이때 상승하면서 다시 홀더들이 많아지고 있고 그 뒤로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은 뭐냐면 지금 이 중간대, 이때와 이때부터 서서히 많아지고 있으니까 이 중간 지점쯤, 이 중간 지점대 가격을 산 사람들을 보면 되겠죠. 그러면 지금 홀더들의 평균 가격대가 나오겠죠. 그러면 우리가 이 고점과 이 저점을 봤을 때 지금 딱 중간이다. 여기서 지금 어마어마하게 많은 수익 실현과 그리고 매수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차트가 막 이런 식으로 사는 사람과 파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차트가 위아래로 많이 흔드는 모습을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무슨 말을 하고 싶냐면 단기적으로는 조금 눌릴 수가 있다. 40K까지는 가긴 가겠지만 사실 모든 사람들이 지금 40K를 갈 거다 라고 말하잖아요. 40K 직전, 40K 직전에 40K 가다가 직전에 여기가 40K면 도달하지 못하고 한번 눌릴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40K면 이런 식으로 가다가 못 미치고 이런 식으로 살짝 눌리고 여기서 뭐 삼각수렴을 만든 뒤에 다시 재차 상승하거나 이런 식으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 급등하는 것보다 사실 눌리면서 가는 게 훨씬 더 좋거든요. 지금처럼. 항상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잖아요. 그들은 자리를 안 줍니다. 자리를 안 주려고 할 거예요. 네, 떨어지는 척 하면서 올리고 올라가는 척 하면서 떨구고 이런 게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지금도 계속해서 그렇게 해오고 있잖아요. 자, 4시간 봉인데 똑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꼬리 달리는 거 보세요. 떨어지는 것처럼 하면서 다시 올리고 더 떨어질 것처럼 하락하더니 다시 제자리로 돌아올리고 이게 계속해서 반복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자리를 주지 않겠다 그런 의도죠. 이런 거에 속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공식 텔레그램에 말씀드리는 게 떨어질 때마다 지금 사셔야 된다 라고 계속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제도 제가 여기 지금 돌파하러 가는 그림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어제 오늘 중으로 여기를 뚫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뚫었잖아요. 뚫고 지금 물론 눌리고 있지만 결국엔 상승입니다. 여러분. 자리를 지켜주고 있잖아요. 만약에 하락을 하더라도 이렇게 채널을 그어보면은 여기까지 하락할 가능성도 높겠죠. 지금은 하락할 때마다 매수하셔야 되는 시기다. 강조해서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어쨌든 지금 long-term holder들이 팔지 않고 계속해서 홀딩하고 있다. 이 말은 과매수 상태이다 이거죠. 근데 불장이 오게 되면은 뭐 RSI고 나발이고 하나도 맞지 않습니다. 과매수 구간에서 계속 이런 식으로 놀아요. 불장 때는. 그러니까 의미가 없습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40K 근처 가서는 일부 정리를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눌릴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너무나도 지금 많은 사람이 홀딩을 하고 있다. 그러면 뭐겠어요, 여러분들? 뚝배기 깨러 내려가는 거거든요. 이거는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 어쩔 수 없어요. 그러니까 40K에서는 좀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네, 물론 다시 올라가겠지만 근처 갔다가 40K 못 미치고 떨어지면서 이 long-term holder들의 뚝배기를 깨고 하락을 하는 것처럼 하면서 여기서 다시 돌릴 겁니다. 그러니까 40K 근처 갔을 때는 한번 눌릴 수 있다. 트레이딩 관점에서 봤을 땐 그렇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청산 heatmap을 좀 살펴보면은 마찬가지로 이 38K에 강력하게 구축되어 있던 숏 포지션들이 싹 다 청산이 됐습니다. 청산이 되면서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그러면서 천천히 우상향하고 있죠. 이런 식으로 천천히 털고 가고 털고 가고 털고 가고 이런 그림이 반복된다. 이런 부분들을 좀 알면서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면 여기서 수익 실현하고 밑에서 다시 잡고 또 올라갔을 때 여기서 정리하고 밑에서 다시 잡고 이런 식으로 복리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알아야 여러분들이 매매를 잘 하실 수 있다. 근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요? 여기서 잡아서 올라가서 팔았는데 더 올라가는 줄 알고 여기서 다시 잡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 밑으로 떨어진다. 손절. 다시 상승. 그러니까 이게 반복이잖아요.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찔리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청산 heatmap을 보면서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어디에 숏 포지션에 구축이 되어 있는지, 지금 또 38.5K에 숏 포지션들이 좀 구축이 되고 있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지금 이제 숏을 잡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 뭐 이런 구간들에서 숏을 잡고 있는 사람들이 많겠죠. 숏충이들의 뚝배기를 깨러 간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올라가서 뚝배기고 다시 내려오고 천천히 이런 식으로 우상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런 자료들을 가져와서 여러분들께 해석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인지를 하고 참고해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우리가 학습을 했잖아요. 그러면 지금 38K, 38.5K에 또 강력하게 천천히 숏 포지션들의 물량이 쌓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왔다가 한 번 더 38.5K를 찍고 또 눌릴 수 있겠죠. 그러다가 또 40K 눌리고 이런 그림이 나올 수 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털고 내려오고 털고 내려오고 천천히 우상향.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알면 위아래 다 발라먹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잡고 여기서 고점에서 팔았는데 더 갈 것 같아서 다시 잡는 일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너무나도 사기 좋은 캔들이거든요. 모양이. 갔다가 양봉을 하나 빵 띄웁니다. 그러면은 이 그림을 봤을 때 정말 여기서 사고 싶거든요. 사고 싶게 만듭니다. 그럼 바로 밑으로 빼는 거예요. 이런 경험들 굉장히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뭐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기다림이 중요하다. 초보자들이 잘 못하는 게 이 기다리지 못하는 거거든요. 기다리시면 무조건 자리가 납니다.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이 청산 heatmap에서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해석을 해드리고 어떻게 전략을 가져가셔야 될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네, 디테일한 부분들은 제가 공식 텔레그램에다가 계속해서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들어오시면 되겠고, 자, 이어서 CBD 자료를 보면 아까 말씀드렸던 이 38K 이 현물입니다. 현물인데 이제 고래들의 어떤 매도벽, 매수벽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지표이니까 굉장히 중요한 지표죠. 자, 아니나 다를까 지금 38.5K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매도벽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39K에 강력하게 지금 큰 매도 물량의 하나가 쌓였네요. 계속해서 39K에 또 쌓인다면은 어떻게 되는지 말씀드렸었죠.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 여기 있던 매도벽은 싹 깔끔하게 정리가 된 모습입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여기 쌓이고 있습니다. 매수벽은 여전히 이 35K에 희미하게 아직 깔려있는 모습인데 원래 좀 진했다가 점점 연해지고 있습니다. 연해지고 있다는 말은 뭐냐? 하락할 가능성이 거의 없다라는 거죠. 이 고래들도 알고 있는 거예요. 자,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것이 이때 하락하고 나서 엄청나게 고래들이 또 매집을 했다가 지금 38K를 딱 찍고 나니까 수익 실현을 좀 한 모습입니다. 이런 식으로 수익 실현을 하고 조금 관망하고 있는 단계다. 그래서 이 CBD 자료를 계속해서 제가 매일매일 업로드를 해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무슨 말이냐, 지금 고래들이 숨죽이고 있다는 거는 이 유동성이 조금 적어지고 있다는 거거든요. 단기적으로 눌릴 확률이 조금 있겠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다? 눌릴 확률은 있어도 눌리면 고래들은 이때 매수를 합니다. 이때처럼. 이때도 마찬가지고 고래들이 단기적으로 들어왔다가 38개를 찍고 수익 실현을 하고 지금 관망하고 있는 단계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차피 거래량이 없이 지금 거의 횡보하는 수준이니까 뭐 홀딩하고 계신 분들은 계속해서 홀딩하시면 될 것 같고, 떨어질 때 뭐다? 떨어질 때 추매를 하시면 되겠죠. 오늘 종합적으로 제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꿀팁들이 굉장히 많이 담았습니다. 트레이딩에 필요한 꿀팁들을 좀 담았으니까 여러분들이 다시 보기 하면서 어떤 부분들을 좀 핵심적으로 내가 가져가야 될지 영상 다시 보기 하면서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이런 자료들을 제가 매일 가져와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중요한 부분들을 체크를 해드릴 테니까 공식 텔레그램에도 계속 업로드 해드리고 텐엑스 미디어에도 업로드 해드리니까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양질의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트레이더 송이었습니다.